인스타 팔로우 해주세요.
주세요. 주세요. <laughs> 왜, 왜 글로 가는 건데? <laughs> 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닭갈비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 무엇을 해볼 것이냐, 우리 제돌이랑 도미노를 해볼 겁니다. 원래 도미노라는 게 엄청나게 쉽죠. 그냥 이렇게 딱딱딱 세워놓기만 하면은 딱딱 흘러가는 그런 건데, 우리 이제 제돌쿤이랑 같이 하면은 이제 제돌이랑 같이 하면 이제 어떻게 될까 라는 영상입니다. 간식에 미쳐버렸죠? 드세요. <laughs> 네, 그럼 바로 한번 도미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생긴 도미노가 백 개가 있거든요. 백 피스짜리인데 백 개를 전부 다 세울 때까지 몇 시간이 걸릴까? 바로 해보겠습니다. 잠깐만, 제돌, 제돌, 제돌. <laughs> 꼬리는 왜 이렇게 죽어있어? 어? 꼬리는 왜 이렇게 죽어있어? 제돌! 아, 그리고 제돌이한테 아무것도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돌이가 무너뜨리는 거에 희열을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? 떨어져라, 쳐다보지 마. 또래주르.
雷の呼吸、一の型、霹靂一閃。
오늘 안에 끝나긴 할까 이거? 어씨. 오, 이, 이, 어? 파괴에 대한 본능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? 음, 드디어 좀 관심이 없어졌다.
음, 왜 이렇게 얌전해? 제돌쿤, 왜 이렇게 얌전해? 드디어 관심이 좀 없어져서 싸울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자기 발 빨고 있느라고 지금 관심이 없어졌어요. 어때 제돌? 이렇게 형이 집중하고 있는 모습. 미안. 제가 저기 앉으라고 한 것도 아닌데 혼자 앉아서 구경하고 있네요. 파괴의 본능이 없어졌나? 아니면 내가 너무 안타까워하는 모습이 좀 딱했나? 순조롭게 되고 있다. 어, 제돌. <laughs> 이게 관심이 없는 건지 졸린 건지. <laughs> 잠깐만, 안돼, 안돼. 어? 어? 어, 제돌아. 그래도 절반은 살았다. 고마워요.